안녕하세요, 짬뽕충입니다. 여기는 광주 서구 풍암동이고요. 조금 특이한 메뉴를 한번 먹으러 와봤습니다. 짬짜로니라는 메뉴인데 아마 감을 잡으셨을 겁니다. 여기는 장안성이라는 곳이고요. 예전부터 한 번 정도는 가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집입니다. 근데 이번에 방문을 했고요. 저는 짬뽕이 아닌 짬짜로니라는 메뉴를 먹으러 왔고요. 일단 영업시간 참고하시고요. 주차 같은 경우에는 일단 유도리 있게 잘 하셔야 됩니다. 저는 주말에 방문했고요. 가게 내부입니다. 가게는 꽤 넓은 편이고요. 점심시간이 좀 지나서 그렇게 손님이 많지는 않았습니다. 저는 당연히 짬짜로니를 주문했고요. 사실 후기를 좀 보고 가기는 했지만 일단 주문한 메뉴에 대해서는 큰 기대는 일단 없었습니다. 원산지 참고하시고요. 오징어는 국내산입니다. 재료들은 대체로 좋았던 것 같아요. 메뉴판인데 메뉴들이 상당히 많죠. 면류, 식사류, 요리류 꽤 많은 집입니다. 짬뽕 종류들이 꽤 있는데 짬짜로니가 보이지 않아서 물어봤더니 이렇게 작게 작게 보이더라고요. 세트 메뉴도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문한 장안성 짬짜로니 나왔고요. 가격은 8,000원입니다. 일단 비주얼이 독특해 보이긴 합니다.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워낙 후기를 많이 봐서 그런지 익숙했고요. 후기에서 본 그대로였습니다. 일단 짜장 소스가 올라가져 있는 게 상당히 언밸런스해 보이고요. 원래는 볶음 짬뽕을 먼저 좀 먹어봤어야 되는데 먹어보지 못하고 이렇게 비벼버렸습니다. 일단 다 비비고 나서 느낀 점은 처음에 나왔을 때 좀 특이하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막상 이렇게 좀 비비고 나니까 짬뽕이 아닌 짜장 느낌이 매우 강했습니다. 해물이 들어간 매콤한 사천 삼선 짜장이라고 해야 될까요? 삼선 사천 짜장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매콤한 짜장 한 그릇 먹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다만 해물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삼선 사천 짜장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안에 들어가는 재료들 좋았습니다. 오징어도 국내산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좋았고 들어가는 알새우도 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개인적으로 비비기 전에 볶음 짬뽕 자체만 놓고 보면 꽤 괜찮을 것 같은데 아무튼 짜장 소스와 섞어서 비벼버리면 볶음 짬뽕의 느낌은 완전 사라져 버립니다. 짜장이 섞였다고 해서 오묘한 맛이 나는 게 아니고 그렇다고 뭔가 특이한 맛이 나는 것도 아닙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살짝 매콤한 사천짜장 먹는 느낌이고요. 개인적으로는 좀 더 매콤해도 될 것 같습니다. 한 번쯤은 먹어볼 만한데 굳이 억지로 찾아서 먹을 만한 메뉴는 아닌 것 같고요. 사실 어느 정도 맛을 예상하기도 했습니다. 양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니까 밥까지 주문해서 드시면 딱 좋은 것 같고요. 밥 비벼 먹으니까 또 나름 맛이 있더라고요.
아무튼 호기심에 한 번 정도 드셔보시면 좋을 만한 메뉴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안녕!